안녕하세요. 300만 유튜버 산삼입니다. 아니, 300명 유튜버 산삼 농장. 자, 안녕하세요. 산삼입니다. 오늘은 좀 건방지게 누워서 <laughs> 방송을 할게요. 자, 오늘은 병아리 물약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병아리 물약, 이러니까 약간 생소하시죠? 자, 이게 병아리 물약인데요. 저는 병아리가 부화하고 한 3일에서 4일, 길면 일주일까지 이 물약을 먹여요. 이 물약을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물, 비타민, 무슨 가루로 된 비타민 있죠? 그 다음에 요구르트, 이 세 가지를 넣고 섞어주시면 비타민 물약이 완성됩니다. 이 비타민 물약을 먹이면 병아리가 부화하고 기운도 금방 차리고요. 또 건강하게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전에 부화한 칠면조 병아리에게 비타민 물약을 먹여볼게요. 여러분들도 병아리를 부화시키면 이 비타민 물약 꼭 만들어서 먹여보세요. 진짜 어렵지 않아요. 병아리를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조용히 있어. 이렇게 그릇에, 이리 와. 이리 와. 자, 이렇게 그릇을 준비해서 비타민 물약을 부어주세요. 아, 이거 처음 보시죠? 이거 이제 제 마이크가 됐습니다. 녹음기인데요. 바람 소리 같은 것 때문에 마이크로 사용을 해보려고요. 이리 와. 병아리가 어미 품에서 자라서 그런지 사람 손을 좀 덜 탑니다. 그리고 칠면조라서 좀 시끄럽기도 합니다. 자, 먼저 비타민 물약을 컵에 따라주세요. 컵에 비타민 물약을 조금 따라주시고요. 아마 부화한 지 얼마 안 된 병아리들은 처음에 잘 먹을 줄 모를 거예요. 물론 얘네들은 어미가 있어서 배우겠지만 처음에 병아리가 부화하고 나면 이렇게 머리를 잡고 살짝 눌러주셔서 물을 먹여주세요. 병아리들은 물을 먹고 나서 이렇게 고개를 위로 젖혀야 잘 삼킵니다. 이렇게. 야, 초롱아, 카메라. 아이고, 지금 카메라가 흔들린 게 초롱이가 잡아 당겨서 그래요. 이렇게 한 두세 번만 비타민 물약을 먹여주세요. 그러고 나면 병아리들이 스스로 잘 먹을 거예요. 처음에 비타민 물약을 먹으면 약간 진흙 같은 질퍽질퍽한 응가를 놓을 거예요. 아마 요구르트 때문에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한 2, 3일 정도 먹여주시고 길면 일주일 이렇게 먹여주시고 그냥 일반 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병아리들이 건강하게 잘 자란답니다. 아, 초롱이가 하도 카메라를 건드려서 데리고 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해 주셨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또 다음 영상으로 봬요. 감사합니다. 그래, 날이 더우니까 물 자주 마셔야 돼.
초롱 이리 와. 목 안 말라도 좀 마셔. 이리 와. 아이고, 잘. <laughs> 카메라 보고 하다 보니까 초점이 안 맞네요. 많이 마셔. 날이 더워서 많이 마셔야 돼. 자, 공작새 물 마시는 영상 끝.
내 몸에 딱 맞는 옷을 입고 내 손에 착 감긴 시계를 차고 나가 오늘도 나가 앞으로 앞길을 두렵지 않다면.